자, 우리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머티, 에코프로에이치엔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제 이십사 년 마지막 또 십이월이 시작이 됐는데, 자, 첫날, 첫날 이제 상승이 나와 주면서 시작할 것인지 중요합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을 드리겠고요. 예, 최근에 에코프로랑 머, 그 비엠, 머티, 에이치엔 다 지금 한 번에 묶어서 좀 찍어 드리고 있잖아요. 자, 십이월도 꾸준하게 에코프로비엠, 머티, 에이치엔 찍어줬으면 좋겠다 라고 희망하시면은요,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자, 비엠 응원의 의미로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고요. 뭐 머티도 마찬가지고 에이치엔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또 십이월 또 수익 날 수 있도록 매매 전략 <clears throat> 확실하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매매 전략 꼭 한 번씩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어, 십이월의 시작인데, 그동안에 이제 뭐 코스피, 코스닥 보시면은요, 이 팔월 초 좋지 못했고요. 역시 구월의 스타트도 좋지 못했고, 시월, 십일월 전부 다 음봉이었거든요. 그래서 십이월 시작이 양봉으로 좀 나와줄 수 있을 것인지 이렇게 좀 지켜보려고 합니다. 그동안에 사실 코스피가 칠월에 고점 찍고 우하향했는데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십이월에 스타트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십일월 마지막이 너무나도 안 좋았었던 이런 모습이었고, 결국은 이제 에코프로 비엠도 십사만 원선 이탈 이후에 다시 한번 또 전저점 찍으러 갈 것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십일선으로 다시 한번 좀 올라가 줄 수 있을 것인지. 에코프로 머티도 팔만 팔천 원 선을 결국은 무너뜨렸어요. 그죠? 또 깨져버렸습니다, 지지선이. 그래서 추가적으로 또 바닥 구간을 향해서 내려갈 거냐, 아니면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주면서 구만 원 선으로 올라올 것이냐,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고요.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이번 달 이제 유상증자가 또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등은 다시 한번 좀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올라오면서 오일선과 이십일선 다시 한번 좀 도전하러 가는 이런 상승세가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죠. 일단은 에코프로 비엠이 이제 내년 이월에 코스피 쪽으로 이전 상장 될 것으로 지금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비심사 신청서를 또 제출을 한 상황이기 때문에 내년 이월에 코스피 이전 상장이 될 수 있을 것인지 한번 좀 기대를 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어떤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냐면 <clears throat> 중국의 전기차에 대해서 자꾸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 상황인데, 이천만 원대. 중국의 이 전기차 저가 공세가 지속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뭐 미국에서도 관세 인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유럽 연합도 이제 사십오 퍼센트의 관세 인상을 결정을 했는데, 최근에 어떤 중국과의 협상에 진전이 있다라고 하는 지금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을 좀 반, 미국에 반대되는 이 관세에 대한 완화를 할 것인지 지금 이런 우려들이 또 생겨나고 있습니다. 중국 전기차가 지금 뭐 자꾸 이 저가 공세를 하고 있으니 좀 짜증이 나는 부분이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중국산 배터리 과연 믿을 수 있겠느냐? 전기차는 아닙니다만 또 전동 공구에서 이 중국산 배터리를 탑재했더니 순식간에 폭발했다라는 거예요. 그나마 지금 어 공구였으니까 망정이지, 만약에 또 이게 전기차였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그 안에 누가 탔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결국은 또 위험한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 믿고 써야 되냐 이거예요. 저는 절대 안 쓴다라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규제해야 되고 이 글로벌 공급망을 교란하는 이 중국의 저가 공세 반드시 막아내야 된다라는 거죠. 기술력, 안전성 이거 확실하게 보장 안 되면 시장에서 퇴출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꾸 중국산 중국산, 아 이제는 막 지겨워 죽겠어요. 그죠? 자, 그래서 앞으로 전기차로 가야 할 길은 뭐 너무나도 지금 명백하게 정해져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테슬라도요, 지금 이 완전 자율주행 부분에 대해서 버전 십삼이 이제 출시가 됐다라는 겁니다. 결국은 테슬라도 이 로보택시 확실하게 이제 투자를 할 것이고, 완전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 완화와 함께 결국은 이제 이 전기차 쪽으로 가야 할 길은 너무나도 지금 명백하게 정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전기차의 침투율은 분명하게 앞으로 꾸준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배터리 기술력도 더 좋아질 거고요. 안전성 역시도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완벽하게 탈중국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뭐 이건 뭐 너무나 당연한 미래 방향성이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이 테슬라의 전기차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현대, 기아차, 지엠, 포드 전부 다 완성차 업체들 앞으로 이제 꾸준하게 전기차에 대한 성과는 꾸준하게 상승이 나와 줄 것이고, 이 트럼프의 정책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심지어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미국에서도 지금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여섯 개 주에서는 트럼프가 전기차 보조금 없앤다고 하더라도 주정부 자체에서 보조금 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전기차로 가야 할 길은 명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결국은 시간과 속도의 문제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다시 한번 좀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 십이월 첫 스타트를 좀 잘 또 깨워주기를 한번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 에코프로 머티 역시도 다시 한번 좀 팔만 팔천 원 선 위쪽으로 올라가주는 상승이 나와주기를 한번 또 기대해 보겠고, 역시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다시 한번 사만 원 선 위쪽 오일선으로 다시 한번 좀 올라가주는 좀 요러한 십이월 첫 스타트가 잘 꿰어지기를 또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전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에코프로 비엠 응원의 의미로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고, 에코프로 머티도 마찬가지고요. 에코프로 에이치엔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응원의 의미로 에이치엔 이렇게 문자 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분석자료 보내드리니까, 자, 아무쪼록 앞으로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전략 꼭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주 한 주 동안에 공유해드렸던 종목 하나씩 좀 보여드리면, 자, 십일월 이십오일, 자, 네이처셀 이렇게 또 매수 한번 또 잡아드리면서 당일, 네, 최고 십팔 퍼센트 이렇게 이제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육일에는 쓰리 빌리언 이렇게 이제 매수 또 잡아드렸었죠. 그 쓰리 빌리언 역시도 당일 최고 몇 퍼센트냐면 이십구 퍼센트 이렇게 이제 상승 나와줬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칠일 한번 또 보게 되면은 디티엔씨 확실하게 또 잡아드렸습니다. 역시나 이제 디티엔씨도 오전에 강하게 상승 나와주면서 당일 최고 이십오 퍼센트 상승 나와줬고요. 그리고 십일월 이십팔일 노을 잡아드렸습니다. 자, 노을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삼천오백 원 목표가까지 도달이 나와주면서 이틀 동안 최고 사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또 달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또 금요일에 이렇게 이제 모나리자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지난 한 주 역시나, 어, 성공적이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날 또 모나리자 같은 경우에도 최고 이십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십일월 마지막 주를 산뜻하게 또 마무리할 수 있었는데, 역시나 이제 십이월에도 열심히 여러분들과 함께 단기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지금 일, 일봉상 이십일선 아래쪽에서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 많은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십이월 연말 시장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 공략하셔서 정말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자, 실시간 정보방 입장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자, 들어오시는 분들께서는 꾸준하게 단기 급등주 받아가시면서 꾸준한 네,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실시간으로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야 될 정보들, 내용들 꾸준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김선생 정보방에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내가 좀 바쁘고 매매하는 데 있어서 손이 좀 느려서 내가 빠르게 대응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내년 이십오 년 정말 다섯 배 상승 가능한 대박 종목 역시 준비했으니까 미리 이제 십이월 이번 달부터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집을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조단위 기술 이전 체결이 예상되는 코스닥 종목이고요. 땡땡땡땡 종목 되겠습니다. 내용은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한 번씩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꾸준하게 지금 이제 우하향하는 요런 이제 추세 속에서 바닥을 잘 다지고 있는 지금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앞으로 쏘아 올릴 수 있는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 종목 역시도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번호로 대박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놓으시면 제가 실시방, 실시간 정보방 초대까지 같이 해드리면서 이 대박 종목 역시도 공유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내년 정말 큰 수익도 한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금융투자소득세 어, 폐지 이후에 이제 어떤 또 이야기가 나왔냐면은 이 가상화폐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과세 이 년을 또 유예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투자 환경들을 지속적으로 좀 좋게 만들어 가려고 하는 노력들은 분명하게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 상법 개정이 이 또 주식시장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지금 중요한, 네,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상법 개정 확실하게 지금 뭐 난항을 겪고 있다, 뭐 지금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확실히 이 방향성으로 좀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이월 연말이잖아요. 사실 이제 그동안에 좀 기록을 본다라고 한다면 항상 이제 십이월 연말에 그래도 최근 들어서 가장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나, 뭐 이런 지금 통계가 있기 때문에 이번 십이월 역시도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인지 우리가 반드시 또 살펴봐야 하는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벌써 이제 코스피, 코스닥도요, 어느덧 고점을 찍은 이 칠월 이후로 지금 꾸준하게 지금 하랑, 하향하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결국은 이천사백 포인트, 자, 여기를 좀 잘 다져낸 이후에 이제 연말 정말 이천육백 선까지 코스피 다시 한번 좀 올라올 수 있기를 우리가 응원해야 되고, 역시나 뭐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그래서 지속적인 코스닥은 오히려 하락이 올해 한 해 동안 지속적으로 좀 진행이 됐었기 때문에 이제는 반등이 좀 나와줘야 하는 지금 이런 상황이다 라는 거를 다시 한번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정말 올라가지 못했던 우리나라 증시기 때문에 앞으로 금투세 폐지, 상법 개정과 함께 이 공매도 제도 개선, 그리고 밸류업까지 확실하게 진행이 돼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죠. 십이월 또 미국이 금리를 어떻게 할 것인지, 지금 현재로서는 좀 인하 쪽으로 무게가 실려 있는 이런 모습인데, 앞으로 이제 금리 인하 한 차례 더 진행을 하는 쪽으로 간다라고 한다면 연말 십이월 시장은 반드시 좀 상승이 나와줄 수 있을 것으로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트럼프 시기가 또 다가오게 되면서 뭐 수출은 점점 줄어들 것이고, 뭐 이제 내수는 엉망이 될 것이고, 뭐 달러 수입 입장에서는 뭐 굉장히 좀 부담되는 부분이죠. 하지만 십이월 우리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들이 다시 한번 좀 이어지기를 우리가 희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는 꾸준하게 앞으로 이제 진행이 될 이 부분이기 때문에 오르지 못했던 우리나라 증시 다시 한번 힘을 내줘야 되죠. 그죠? 그래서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정말 바닥에 있는 좋은 기업들 투자 반드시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사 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사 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사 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이십오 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오구삼팔 삼공삼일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삼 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이 분기 실리콘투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다섯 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이십오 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긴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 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다섯 배, 엔캠 역시도 다섯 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세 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이십오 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사백육십오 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십일월 팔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이제 십일월 팔일부로 딱 일 주년이 됐어요. 보이시, 보이시죠? 이십사 년 십일월 팔일. 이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아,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십일월 팔일. 보이시죠, 여러분? 십일월 팔일. 그래서 십일월, 올해 십일월 팔일까지 무려 일곱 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이십삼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사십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다섯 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칠만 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다섯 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십오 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